자자드나 싶던 AI가 전라도 지역을 중심으로 다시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AI 청정지역 경북은 의성 산수유 축제를 취소하는 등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정동원 기자입니다.
전북 고창과 전남 강진의 가금류 농가에서 최근 한 달 동안 7건의 AI가 발생했습니다. 이 가운데 고창의 발병 농가를 다녀갔던 차량이 경주, 김천, 영주, 의성, 칠곡의 농장으로도 출입한 사실이 확인돼 이동 제한 조치가 내려졌다가 최근 모두 해제됐고 현재 영천과 경주 두 곳의 농장만 이동 제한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경북은 아직 청정지역을 유지하고 있지만 안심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농장 소독을 강화함과 동시에 도간 경계 이동 차량 소독을 철저히 하고 AI가 종식될 때까지 차단 방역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AI가 주춤해져 오는 25일 산수유 축제를 결정했던 의성군이 AI 재확산에 결국 축제를 포기했습니다. 축제장 인근에 임시 주차장 부지를 확보하려고 추진하는 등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었지만 강행하기엔 위험 부담이 컸습니다.
특히 농식품부 AI 빅데이터 분석 결과를 보면은 우리 의성 지역이 확산 위험이 높은 지역으로 나타나 부득이하게 축제를 취소하게 되었습니다.
작년 산수유 축제 관광객은 8만 1천여 명, 올 축제를 취소한다고 해도 시끌벅적한 부대 행사만 없어질 뿐 개나리나 벚꽃보다 빨리 산수유가 펴 봄을 알리면 사람들이 몰릴 테고 의성군은 이에 대비해 축제 예산 중 3,500만 원을 투입해서 식당, 화장실을 설치하고 교통 정리를 지원해 관광객 편의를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MBC 뉴스 정동원입니다.